따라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그 말이면 족합니다, 여러분.
아멘.
이 땅에 사는 동안 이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마음 하나 있으면은 자식 믿음으로 키우고 하는 일 감사하게 잘하고 하나님께서 축복할 그 마음 자세가 있는데 건강도 책임져 주시고 영혼을 구원시켜 주시고 그 주변 이웃들을 축복하는 그런 감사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성도로 저와 여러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더 되어가고 그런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다윗의 감사. 지난주 설교는 다윗을 도운 용사라는 제목으로 설교했어요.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려고 하는 마음으로 사무엘을 통해서 사실 이 다윗이 세 번이나 기름 받았어요. 첫째는 사무엘 선지자, 두 번째는 유다 족속이 사울왕이 이제 하나님이 버림받아서 귀신 들리고 이제 나라가 망할 즈음에 유다 족속이 다윗이여 당신이 우리 유다 족속의 왕이 되어 주옵소서 하고 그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기름 부었어요. 세 번째는 12족속이 다 다윗이여 이제는 당신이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시고 존경받고 하나님이 세우신 왕입니다 하고 세 번이나 기름 부어서 이제 이 다윗이 왕이 됩니다. 근데 이 다윗이 왜 족속들한테 12지파들한테 많은 목사들한테 인정받아서 다윗 왕의 그 위치에 오르게 되었을까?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사무엘상 17장 말씀에 거기 어떤 내용이 나와요? 다윗과 골리앗이라는 전쟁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때 당시에 이 다윗은 15, 18, 지금 아마 고등학교 한 1학년, 2학년 되는 젊은 나이, 어른은 아니고, 그러나 이 골리앗은 지금 나이가 이제 30, 35, 키가 지금 2m, 2m, 20, 20, 2m가 넘는 큰 장수고, 이 다윗은 내가 볼 때는 키는 170, 180 정도 되고 이 큰 장수와 같지 않지만 씩씩한 이 다윗. 이 다윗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성경에 보면은 이새의 아들 다윗이 나와요.
이 예루살렘이 있고 이 다윗은 거기서 한 10km나 10km 정도 떨어진 예루살렘 그 촌에 고향을 둔 이새와 그의 아들 다윗이었어요. 근데 이제 골리앗과 다윗 전쟁이 벌어져요. 제가 성경에 보니까 이 다윗이 아버지 신앙을 본받아서 이제 명절만 되면은 예루살렘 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잘 훈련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양을 칠 때에 응? 물가로 초원으로 다니면서 양을 잘 쳤을 것이고 찬송을 부르면서 비파를 치고 찬양을 부르고 시를 쓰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성령이 충만한 그런 마음으로 아마 잘 다듬어졌을 거예요. 이 다윗에게는 양이 만약에 이제 40마리, 50마리, 100마리 됐을 거예요. 양을 치고 있는데 곰이 나타나서 양을 엉 물어서 잡아가고 사자가 나타나서 잡아갈 그때에 이 다윗은 17살 정도지만 마침 물 팔매지 주먹만한 돌멩이를 끈을 매달아서 휙휙 던져가지고서 그 양을 잡아먹는 사자나 곰의 대갈통을 부셔가지고 죽이는 그런 재능이 특출했던 거예요. 내가 볼 때는 7살, 6살 때부터 10년 넘도록 이제 돌팔매질을 던지니까 얼마나 여러분 잘 던지겠어요. 그런 재능을 가지고 이제 사무엘상 10장 말씀에 이제 골리앗과 다윗이 나옵니다. 자, 이 다윗 마음속에 하나님의 신앙이 있었어요. 어떤 신앙? 아버지를 통해서 할아버지를 통해서 여러분 이 다윗이 있던 이 시대는 벌써 뭐예요? 벌써 400년 전에 모세가 애굽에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왔는데, 물론 성경에 보니까 모세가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대요. 그 다음이 중요해. 여호수아가 죽고 여호수아와 함께 신앙이 좋았던 장로들이 죽고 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마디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시대가 한마디로 300년, 400년, 400년이 시대가 막 흐른 거예요. 그때가 1400년, BC 1400년이잖아요. 이 다윗이 왕 될 때는 BC 1000년쯤이에요. 그러니까 400년 동안 여호수아가 살 동안에는 하나님 잘 섬겼는데 여호수아가 죽은 다음에 사사시대에 우상을 섬기고 마음이 딴 데 있고 그 하나님이 중간중간에 사사들을 세워서 적들을 물리치고 승리하게 했지. 그러나 하여튼 400년 동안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런 중에 이 다윗 마음속에 아버지를 통해서 신앙의 귀한 전통을 잘 본받은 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 모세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렇게 구원해 줬는데, 이렇게 사사시대 300년, 400년 동안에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 주는 그것을 알았어. 그래서 이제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지만 마침 블레셋이라는 이 장수 골리앗이 감히 우리 전능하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심을 모욕하는 거예요. 야, 너희 하나님이시니 살아있으면은 나와봐 하면서 블레셋한테 막 욕을 당하고 하나님의 이름이 막 땅에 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막 이스라엘 나라가 막 지고 있는 거예요. 그 다윗의 형들은 지금 전쟁 나가서 싸우고 있는데 다윗이 마치 아버지의 심부름을 가지고 떡하고 고기하고 가서 이제 전쟁 나가서 이제 먹을 것이 없으니까 형들 좀 먹고 승리하러 갔더니만 골리앗이라는 그 거인하고 거인 앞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사울 왕도 마찬가지 벌벌벌벌 떨면서 지금 한마디로 욕을 당하고 하나님의 이름이 떨어졌는 거예요. 왜 그래 지금? 그것을 본 다윗이 어떤 마음 가졌어요? 골리앗 너는 칼과 창으로 우리 하나님을 섬겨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겁을 주고 있는데 나 다윗은 뭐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너를 죽이겠다. 용기 백배하게 이 다윗이 한마디로 딱 나서는 거예요. 이겨서 졌어요?
이겼어요.
다윗 이 이마 대갈통에 요 주먹만한 돌멩이를 끈을 메고 달려서 그 사자를 죽이고 곰을 죽였던 그 용감한 그 기술 던지는 그 이 돌팔매 지으다가 골리앗 이마에 돌이 박혀서 쓰러지고 골리앗의 칼을 빼서 골리앗의 목을 쳐버리고 동물들과 사자들의 들짐승들의 먹이로다가 다 죽여서 이긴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다윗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것을 여러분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어려서부터 이 청년대에서부터 하나님 나라, 이스라엘 나라, 하나님이 어떤 나라인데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그 계획과 구원사를 이 다윗은 알았습니다.
사무엘하 5장 12절을 제가 했는데 여기에 어떤 말씀이 있냐? 여러분 잘 보세요. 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알았더라. 여기서 제가 중점 있게 본 말씀은 마지막에 알았더라, 알았더라. 다윗이 하늘과 땅 양을 키우면서도 하나님이 그 풀 한 포기를 비켜줘야 되고 양이 새끼를 낳는 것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고, 물론 하나님이 곰과 사자를 죽일 수 있어. 그러나 하나님은 또 혼자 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아는 이 다윗과 함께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알아야 돼요. 다윗은 알았어요. 많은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하나님을 원하는지를 몰랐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 기억하면서 요한복음에 기억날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에 영생이라는 것은 내가 죄인이고 영원한 생명이 있구나, 천국이 있구나, 내가 용서함 받고 내 인생이 뭐구나, 영생이라는 이 구원의 진리를 아는 그것은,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뭐라고요? 거기 보니까 아는 것이래. 아는 것. 여러분들이 왜 지금 교회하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알으면은 투명해져, 정직해져, 거짓말할 수가 없어. 제가 요즘에 하나님이 준 지혜로 이렇게 엊그제도 친구 목사님한테 그런 말 했는데, 여러분 영화나 TV 들어가 보세요. 여러분 주인공이 있어. 주인공이 자기 일도 아닌데 남의 일인데 내 것처럼 감정을 넣고 말을 해서 눈물을 흘리게 막 감동을 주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자기 일도 아닌데 영화배우 탤런트들은 저도 영화 보다가 울었어. 그 영화배우는 그 일과 상관이 없어. 그런데 그런 것처럼 말을 하고 그런 것처럼 눈물을 흘리고 그런 것처럼 표현을 하는데 우리 관객들한테 표현을 줘서 감동을 줘.
그런데 여러분, 더 큰 감동은 뭔지 아세요? 따보다 진실한 삶은 더 큰 감동을 준다.
진실한 삶은 더 큰 감동을 준다.
근데 여러분, 이 진실한 삶 하나님 원하셔. 근데 봐봐요. 그 영화의 배우, 그 다음에 진실한 삶, 저는 그 위에 나는 더 차원이 있는 진리의 말씀을 제가 친구한테 말했어요. 따라합시다. 믿음의 삶은 감동뿐만 아니라 구원까지 이르게 한다.
믿음의 삶은 감동뿐만 아니라 구원까지 이르게 한다.
여러분, 맞아요. 이 다윗이 여러분 마음이 착하지. 저도 마음 좋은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얼마나 착하고 좋아요. 그러나 여러분, 그 착한 것 수준이 아니라 이제는 여기 비상하라 이 말씀처럼, 이 말씀은 그런 말이에요. 우리가 마음 착하고 인심 좋고 잘생기고 예쁘고 뭐 주는 거 좋아하고 그 차원이 아니라 뛰어넘어서 비상해서 믿음을 가진 자가 돼야 돼요. 응? 이 다윗은 바로 그냥 전쟁 나서 이기는 거지 뭐, 힘이 없으면 지고 약하면 죽는 거지 뭐, 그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역사와 우리 사람을 왜 지었나, 하나님 이스라엘 나라를 어떻게 세웠는데 어떻게 세웠어요? 그 홍해와 불기둥과 구름기둥과 10개의 재앙과, 응? 바벨론 탑과 그 역사를 기록한 이 성경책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가르치지 않고, 여러분 또 한 가지는 뭔지 아세요? 오늘 본문 말씀 그 1절부터 6절까지 보면은 다윗이 왜 기뻐했냐면은 자기는 이제 12지파가 도와주고 응원해서 왕이 돼서 왕궁에서 허허 하고 왕처럼 이제 왕좌에 앉아서 그 옷을 입고 그 먹을 것이 많고 왕으로 사는데, 그런데 하나님을 어떻게 섬겼지? 하나님의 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고 이스라엘 땅에 올 때에 모세한테 성막, 동물의 가죽으로 진 성막과 언약궤 속에 만나와 아론의 장난 지팡이와 십계명이 들어있는 두 돌판, 그 하나님의 궤가 어디 있지? 라고 생각하니까 저 시골에 지금 처박혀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언약궤와 성막을 귀한 자리에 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는데 이 다윗이가 지금 자기는 궁궐에 있는데 하나님 앞에 제사 드려야 할, 예배드려야 할 그 성막과 언약궤 가지고 저 촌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종들과 대신들을 시켜가지고 하나님의 언약궤가 어딨지? 정신이 바짝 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다윗이 예루살렘 성전의 가장 좋은 자리에 그 성막과 언약궤를 가져와라. 거기다가 하나님 거기서 잘 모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자. 하나님을 알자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하나님의 막 그 언약궤를, 이런 언약궤를 꺼내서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고 하는 그런 일을 다윗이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이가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대로, 응? 이 말씀이 어디에 나와요? 사도행전 13장 22절 말씀에 이제 이 사도행전에 다윗을 말하기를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맞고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응? 다윗이 언약궤, 하나님이 어떻게 어떤 말씀을 어떤 역사를 이뤘나 이 언약궤를 갖다 놓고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성경에 보니까 이 다윗이 혼자 한 게 아니라 그 제사장들, 대제사장 사독, 나단 이런 선지자를 다 불러놓고, 응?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알았던 이 알고 전쟁을 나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예배했던 그 마음이 중요하고, 두 번째는 이 다윗이가 혼자가 아니라 백성과 함께 감사 예배를 드렸다는 겁니다. 응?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모든 백성과 함께 막 나눠 먹고 즐기고 노래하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일을 지금 16장 1절 말씀부터 3절 말씀까지 있고, 오늘 말씀의 36절에 보니까 어떤 말씀이냐면은 잘 보세요. 16장 36절 말씀이 이에 뭇 백성은 각각 36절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아멘. 백성이 다 모이, 예루살렘에 다 모여라. 각 지파 대표들, 제사장들 다 모여서 이 다윗 혼자 한 게 아니라 다 함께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을 드린 줄 믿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권사님들 혼자만 나오지 마세요. 함께 자녀들과 함께 벌고 자녀들이 준 용돈이나 그런 걸 다 모아서 하나님 앞에 추수감사를 감사해야 돼요. 자녀들이 준 용돈 중에 10분의 1 가지고 하나님 이 아들이 이 딸이 이 용돈을 주었는데 10만 원이요 10,000원 드리면서 이 아들 건강과 영혼과 하나님께서 다윗과 같이 축복해 주옵소서라고 함께 감사 예배 드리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16절 5절 6절 보니까 여러분 이 다윗이가 찬양대까지 조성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여러분. 찬양대 대장을 세우고 한마디로 찬양 아마 지금 교회마다 찬양대가 있는데 찬양대의 아마 기원은 이 다윗 같아요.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구원받고 용서받고 하나님이 자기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 것을 알았어. 깨달았어. 깊이 알았어. 알았는데 여러분 가만히 있겠어요? 찬양대를 조성하고 백성들을 모아서 하나님의 역사를 가르치고 400년 동안 우상 섬기고 언약궤를 저 촌구석에 집어 팽겨놓고 하나님을 섬기고 있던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지 않느냐. 나 다윗은 저 이새의 아들이고 예루살렘 저 베들레헴 촌놈이었었는데 나를 하나님께서 사랑해서 이렇게 왕으로 세운 거 내 뜻이 아니다. 하나님 은혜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 그것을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다윗이 알았다.
다윗이 알았다.
다윗이 알았다.
다윗이 알았다.
여러분도 알기를 바랍니다.
아멘.
알아야 돼요, 여러분. 저도 몰랐었는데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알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사랑하는데 네 인생 이제 복음을 전하라. 하나님을 진짜 만나봐요, 여러분. 제가 몇 번 말씀했지만 하나님을 만나면은 하나님 저 못합니다. 저 말도 못하고 저는 바보 같고 저는 못합니다. 이 말이 여러분 저절로 나와요, 여러분. 하나님 진짜 만나봐요. 그래 하나님 나 대단하지요? 내가 안 하면 누가 안 합니까? 저같이 잘난 놈이 해야지요. 이런 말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천만에요. 머리 숙이고 엉엉 울고 나 같은 더러운 이 장아찌같이 짠 쇳덩어리가 무엇을 합니까? 무엇을 합니까? 나는 못합니다. 이것을 저는 10년, 15년 동안 여러분 하나님 그 교회에서 나는 회개하며 울면서 그렇게 못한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주께서 하시겠다.
주께서 하시겠다.
다시 한번 주께서 하시겠다.
주께서 하시겠다.
자, 다윗 보세요. 내가 했습니다. 내가 했습니다. 그런 말 나온지 아세요?
아무것도 아닌 난 촌놈이고 나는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번에 제가 생각했던 다윗이가 블레셋과 전쟁 나갈 때 하나님 이 전쟁 나갈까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물었어요. 물으면 하나님께서 그래, 그 전쟁 이렇게 하라. 그 전쟁 내가 너에게 맡겼다. 가서 승리할 것이다. 그렇게 묻고 묻고 기도하며 살았던 사람이 바로 이 다윗인 줄 믿습니다.
아멘.
또 한 가지 드릴 말씀은 하나님 여호와를 이스라엘 백성이 따라 칭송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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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절 말씀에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 궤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칭송했대요. 이 말씀은 칭송한다는 말은 하나님이 하신 것을 창세와 이스라엘 역사와 인류 역사 이것을 어떻게 했나 기록한 것을 읽고 읽어주며 기억하며 상기하며 하나님의 일들을 칭찬하고 축복해 주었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군요. 그럼 그렇지요. 놀라고 감사하며 기억하며 지금 살아있는 이 백성들한테 다시 선포하고 앞으로 이런 하나님이 이렇게 이러니 앞으로 이렇게 살아라, 상기하라, 기억하고 살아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나와서 여러분들 모르지. 저도 몰랐지. 모르니까 신학교 가서 성경 읽고 또 보고 또 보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구나. 이런 게 인간이구나. 이래서 감사해야 되는구나. 이 다윗이가 이런 자리에서 이런 마음으로 알았고 이렇게 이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마음이 있구나. 우리 교회도 이 다윗과 같이 이렇게 이런 마음으로 감사해야 되겠구나 라는 마음을 저한테 주어서 함께 이런 마음을 나눈 줄 믿습니다.
아멘.
자, 또 드릴 말씀은 이 다윗이가 본문 말씀 29절에 보니까 어떤 말씀이냐면은 29절 말씀 어떤 말씀이냐면은 자, 28절부터 여러 나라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제물을 들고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제가 좀 전에 이 상품권 3개를 우리 귀준이 염성훈 사님 예우 줬어요.
왜 줬을까? 사랑하고 고맙고 지금까지 같이 예배드리고 내 성도고 앞으로 잘하라고 이렇게 주고 싶어요. 그래서 무슨 말씀이에요? 이 다윗이 감사 찬송을, 감사 마음을 드리면서 드리는 그 가운데 29절 말씀까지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여러분 보세요. 여기 앞에 노란 국화꽃. 야, 여러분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제가 지금 핸드폰에 찍어놓고 제가 지금 진짜로 이 추수감사절날 제가 올리려고 꽃 피는 걸 제가 조절했어요. 정말. 빨리 피면은 요번 이 추수감사절에 못 올라와서 꽃이 질까봐 좀 추운 데 뒀다가 또 활짝 피게 하려고 또 차차 들어가는 거실 있죠. 거기다가 또 추울 때는 또 얼어서 또 안 맞을까봐 안에 들어놓고, 여름 내내 진짜 제가 봄부터 여름 내내 진짜 그 물 샘에 놓고 내가 키우다가 꽃이 피우기 위해서 밑에 여러분 똥내나고 썩은 두엄이 필요하고 사람의 손길이 필요하듯이 우리 권사님들은 농촌에서 일하니까 너무너무 잘 알아. 저도 촌놈이라 너무너무 잘 알아. 마찬가지예요. 이 다윗은 하나님 나라, 하나님 뜻, 이스라엘 나라를 통해서 온 지구에 있는 나라가 구원받고 하나님을 섬기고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를 이루려고 하는 그런 뜻과 하나님 마음을 아는 그 마음이었기에 하나님이 다윗을 도울 사람을 만들고 붙여주시고 용사들을 그 지파들을 붙여주시고 붙여줘서 이제 다윗 왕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갖다 놓고 가장 좋은 데 갖다 놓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송하며 오늘 역대상 16장 1절 말씀부터 36절 말씀까지 다윗이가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 시를 쓰고 노래하며 그 역사와 하나님 이런 분이다 이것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찬양하며 함께 찬양한 내용인 줄 믿습니다. 그러다가 또 17장 16절부터 27절 말씀까지 또 다윗이가 또 감사 또 기도를 해요. 또. 야, 저도 오늘 새벽에 와서도 이걸 다시 한번 읽는데 기가 막혀요, 여러분. 결론은 뭐예요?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크게 감사합니다.
크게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목사로서 종으로서 여러분과 제가 이 마음 하나만 있다면은, 응? 온 삶으로 정성과 마음을 들여서 감사하고 살 때 하나님께서 영혼이 구원받고 범사에 잘되는 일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고 이루고도 남을 줄을 믿습니다. 이 다윗이 아무것도 아니고 촌놈이고 그런 자리에 있었지만 하나님이 왕까지 세우기 위해서 여러분 힘든 일이 많았어요. 죽을 고비 많았어요. 하나님이 살려주시고 살려주시고 이렇게 축복해 주어서 감사한 줄 믿습니다. 사실은 다윗이 왕이 되지 않아서 나이가 60, 70까지 목동으로서 아마 양을 치는 사람으로 살았을지라도 하나님은 아마 다윗은 아마 감사했을 거예요. 왜? 어려서부터 양을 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들에 나가서 양을 치면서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 있든지 다시 한번 아, 다윗이가 옛날을 잊지 않았구나. 여러분과 제가 20년, 30년, 40년 전에 얼마나 가난하고 부족하고 자식들도 제 모양이 안 했었잖아요. 그러나 이만큼 크고 이걸 생각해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미 다 주고도 남았어. 아직도 하나님이 줄 것이 많어. 하나님께 감사하고 구하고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중심 하나, 다윗과 같이 너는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내 뜻을 다 이룰 기본 마음이 있으니 너는 나의 종이다. 여호와의 종이다 라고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